아, 배고파. 뭐? 누가 배가 고프니? 가만히 있을 수 없지. 할머니가 도와줄게. 무슨 소리지? 마고인 것 같아. 여동생을 도와주자. 자, 자, 내가 나설 차례인가? 음식을 만들어줘야겠군. 마이크 셰프가 도와줄게. 마고, 진정해. 무슨 소리야?
What?
저 너무 배고파요. 자, 첫 번째 시험을 볼 준비가 되었나요? 샌드위치부터 시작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주세요. 간단하지. 명심해. 난 모두를 지켜보고 있단다. 어쨌든 승리는 나의 것이야. 왜 싸우세요? 레시피를 생각해보세요. 전 마고를 위해 가장 달콤한 샌드위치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걸 위해 누텔라를 얹어주고 좋아하는 마시멜로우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초콜릿을 잊으면 안 되죠. 꼭 필요할 거예요. 그 다음 팝을 위에 얹어주고 롤빵으로 만들 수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세요. 에휴, 미야, 넌 이가 다 썩겠어. 난 손녀를 위해 매우 푸짐한 샌드위치를 만들 거란다. 햄과 치즈를 곁들여서 말이야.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후라이팬에 튀길 거야. 짜잔, 침이 나올 것 같구나. 자, 완성되었어. 정말 하나도 모르시는군요. 일단 맛있는 샌드위치를 위해서는 빵을 구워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빵에 야채를 조금 추가해 주시고요. 이제 비밀 재료인 달팽이를 넣어줄 거예요. 달팽이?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이해가 안 돼요, 할머니. 이것은 진정한 진미예요. 달팽이는 약간 튀겨서 빵 위에 올려야 해요. 그 다음 블루치즈를 갈아줘요. 이렇게 보면 가장 비싼 치즈랍니다. 이게 어떻게 비싸니? 너무 끔찍하구나. 할머니 원래 이런 치즈예요. 그런 반응이라니 너무 웃기네요. 이제 내 샌드위치가 만들어졌어요. 좋은 냄새가 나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마고에게 만든 걸 먹여볼 시간이에요. 이 샌드위치 안에는 뭐가 있을까? 휴, 달팽이야? 냄새나는 치즈? 내가 못 먹는 것들이야. 자, 다른 샌드위치들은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자, 다른 걸 먹어보자. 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치즈가 자유자재로 늘어나. 자, 이렇게. 할머니 축하해요. 이기셨어요. 그럴 줄 알았어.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시저 샐러드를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하지.
Okay.
이게 뭐지? 음, 쉬울 것 같아. 야채를 작은 조각으로 자르면 돼. 미야, 진정해. 매우 조심히 잘라야 한다고. 봐봐. 봤지? 그리고 조심스럽게 접시에 담아야 해. 닭고기도 함께 말이야. 자, 이렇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자, 루꼴라를 가져와서 믹서기에 넣어야 해요. 그런 다음 물을 넣고 잘 흔들어요. 자, 이렇게요. 그는 뭐 하는 거니? 무언가 매우 맛있는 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덩어리에 젤라틴 같은 걸 넣고 그 후에 팬에 남겨두고 저어야 해요. 그 다음 액체를 분배해요. 이제 닭고기를 썰 시간이에요. 얼마나 예쁘게 됐는지 보세요. 아마 마고가 좋아할 거예요. 할머니, 이제 할머니 차례예요. 난 치즈를 문지르고 있어. 요리를 시작할 시간이야.
No.
조심해. 네, 알겠어요. 전 그냥 작은 조각으로 자르려고 했어요. 근데 너무 귀찮아. 빠르게 잘라야 하는데. 역시 젊은이들은 가르치기가 힘들다니까. 내가 뭘 한 거지? 말도 안 돼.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후바부바 껌을 가지고 조그맣게 나누는 거야. 이제 나에겐 젤리 눈알이 있어. 할머니 어떠세요? 이럴 수가. 노인을 놀래키지 마렴. 나의 달콤한 샐러드에는 젤리가 들어갈 거야. 그럼 지렁이 젤리도 빠지면 안 되겠지? 됐어. 마고, 이제 승자를 가릴 시간이야. 어디 보자. 이건 초록색 사탕이잖아. 음, 신기해. 휴, 근데 잔디 같은 맛이 나. 끔찍해. 다음은 시저 샐러드가 이게 좋아 보이네. 음, 맛은 별 볼 일 없어.
Okay.
아하, 옆에 가장 예쁜 것이 기다리고 있었어. 가장 맛있어. 미야, 너가 이겼어. Yes, 내게 최고일 줄 알았어.
이번엔 더 쉬워요. 달걀 요리를 해주세요. 한 수 가르쳐드리죠. 원한다면. 준비됐어.
Oh.
자, 이제 일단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고. 할머니, 저도 기름 좀 주세요. 왜 쏟아지지 않나요? 어서 나와. 이런, 조금 오버한 것 같네. 그러게, 버터 더미에 계란을 깨트릴 수도 있어. 그러나 다음으로 넘어가야지. 왜 깨지지가 않지? 어떻게 해야 해? 짜잔! 이런, 뭐 괜찮겠지. 난 일반적인 것보다 좀 더 재미있는 걸 만들어 보겠어. 이걸 하려면 깊은 팬에 휘핑크림을 부은 다음 레몬 향을 넣어줘야 해. 자, 이렇게 갈아서 이제 설탕을 조금 부을 거야. 자, 좋았어. 이제 모두 섞는 거야. 그리고 칠십 도에 달할 때까지 끓여야 해. 좋아. 이제 달걀을 모양을 잡자. 그 다음 단백질을 팬 위에 넣고 노른자로 절인 복숭아를 사용할 거야. 자, 벨리시모, 미아, 입은 닫고 있어. 그리고 뭐가 타는 것 같은데? 응, 맞아. 어쩌면 좋죠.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What?
너무 무서워. 음, 맞네. 달걀이 엉망이 되었어. 맛있어 보이지도 않고. 마고 이제 승자를 가릴 시간이야. 드디어. 할머니 너무 아무것도 없으시네요.
What?
그리고 이 타버린 석탄은 뭐지? 전 이런 건 먹기 싫어요. 어? 달콤한 달걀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맛있을 수가. 음, 최고야. 마이크, 승리하셨어요.
What?
이 정도쯤이야.
No.
제가 이겼죠.
Hey!
이번엔 저에게 도넛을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하자꾸나. 그래, 그러자. 도넛은 사랑이야. 근데 난 만들 줄 몰라. 반죽부터 해볼까? 원하는 모양을 잘라서 냄비에 볶을 거야. 특별한 금형이 있지.
이렇게 이상할 수가. 알겠어. 이제 기름을 데울 시간이야. 미야, 제발 조심 좀 해. 알겠어요. 이제 기름을 넣고 요리사가 한 대로 따라해볼 거야. 이제 도넛을 넣어볼까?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 중간을 뚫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아, 기름이 다 튀고 있어. 도와주세요. 너 뭐 하고 있는 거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버터를 넣을 거예요. 어서 불을 꺼야 해.
What?
뭐? 내가 다 망쳐버렸어. 왜냐면 항상 조심해야 하거든. 자, 여기에서만 요리를 할 수 있는 건가 봐. 자, 내 도넛이 거의 다 완성되어 가. 가장 맛있는 것을 이제 얹어주기만 하면 돼. 이렇게 하려면 도넛을 반으로 자르고 시럽을 넣으면 돼. 잘라낸 부분으로 도넛을 덮고 아이싱에 담그는 거야. 도넛에 추가 케이크를 뿌린다면 아주 멋질 거야. 내 것도 거의 준비가 다 되었어. 하지만 안에 있는 시럽이 너무 달 거야. 한번 볼까? 내 도넛을 만들려면 이렇게 아이싱과 시럽이 들어가야 할 거야. 거의 준비가 다 되었어. 가루 설탕을 뿌려야 해. 완전 맛있어 보여요. 치즈? 난 방금 마고가 엄청 좋아할 만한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이렇게 하려면 녹은 치즈를 골고루 뿌려줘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과자도 뿌려줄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니? 됐다. 자, 치토스 가루를 이렇게 뿌려서 도넛을 굴리는 거예요. 아마 맛있을 거예요. 그런 다음 호일로 싸서 던질 거예요. 자, 시그니처 레시피를 따른 도넛이 완성된 것 같아요. 마고 승자를 뽑을 시간이야. 너무 예쁘고 맛있어. 정말 아름답고 달콤한 도넛이에요. 우와, 할머니 가루 도넛도 엄청 마음에 들어요.
Okay.
근데 이건 또 뭐지? 굉장해 보이는데?
오, 너무 맵잖아. 이건 먹고 싶지 않아. 이번엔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엄청 노력했다고요. 다른 재미있고 신나는 challenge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 barada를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